그냥 가기만 하면 굿을 하라는 거예요. 어? 저도 이제 뭐 애들 아빠하고 살면서 뭐 힘들지 않았겠어요. 뭐 여러 가지 많이 이유로 해서 가기만 하면 굿을 하래가지고 그냥 살아보려고. 여기 가서 굿하다 보면 또 저기 가서 굿하고 하다가 세월을 많이 버렸죠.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 날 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를 한다고 했는데 저 힘들잖아요. 그러면 무당들이 수도 없이 와가지고 맨날 뭘 하라는 거야.
네.
어? 그러면 뭘 돈이 있어야지. 해도 해도 끝이 없어가지고 이제 에이 이거 그만두겠다 해서 어느 날 제가 아 내가 영업을 하면서 그러면 뭔가 내가 좀 배워서 이왕이면 나같이 망하는 사람은 없겠구나. 진짜 저는 굿으로 망한 사람이에요.
네?
굿으로다가.
붓으로?
예, 굿으로 망해가지고 뭐 굿으로 망하고 애들 아빠도 이혼하고 별짓을 다 했어요. 한번 살아보려고.
어,
저희 애들 아빠는 의처증 때문에 제가 매를 맞으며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굿만 하면 괜찮다는 거야. 그래 500만 원 돼서 굿해. 그러면 이제 때리고 그러면 돈이 아까워서 참어. 그럼 어느 시간이 지나가. 또 하면 또 가서 또 굿해래. 맨날 비세비세 허덕이다가 제가 이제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 이제 그때도 계속 오는 거예요, 무당들이. 그래서 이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아 저 뭔가를 내가 해야 되겠다 싶어서 타로를 접하게 됐어요.
예,
그 타로를 한 지가 한 12년이 넘었는데 저는 타로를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어요. 제가 혼자서 공부를 하면서 라이브 하는 손님들 전체적으로 다 봐줬어요. 책을 만들기 위해서.
예,
그래서 제 나름대로 책을 써가지고 지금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러는데 저는 쪽집게 수업을 가요. 구구절절이 필요가 없어요. 그림이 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10시간이면 가능하고. 그래서 그걸 하면서 굉장히 많은 걸 하면서 제가 이제 아 타로가 이런 거 정말 희망을 주는 타로. 저는 사람들한테 그 에너지를 주고 희망을 주는 타로지 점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자격증도 있고 뭐 많이 했지만 무료 강연도 많이 가요. 무료 강의. 왜냐하면 원하는 데면 제가 그냥 가서 봐줘요. 왜? 나도 옛날에 돈 주고 많이 봤는데 아깝잖아요. 사실 점 보는 것 같이 돈 아까운 거 없어요.
예.
뻔해요. 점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이 제일 먼저 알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리고 보고 나면 그래 내 말이 맞아. 내 생각이 맞아. 그렇지. 내 말 이거 똑같아요. 그래서 타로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타로는 그 인생 일기예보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힘들면 지금 겨울이에요. 또 겨울이 오면 봄은 와요. 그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힘든 경우로 3, 4분기로 나누는데 우리가 좋아지는 것도 3개월 후에 좋아지고 3개월 나빠지게 나고. 그래서 이제 타로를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 타로에 대해서 공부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그 타로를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뭐 강의를 하다 보면 뭐 할 게 없잖아요. 제가 뭐 누구한테 배운 것도 없고 저 혼자 한 거라 저 나름대로 공부한 거를 약간의 그 타로에 대해서 어원이라든가 유래 같은 걸 제가 잠깐 해드릴게요. 혹시 제가 잘못해더라도 이렇게 했는 데서 앞에서 처음이에요. 그냥 앉아서 20명, 30명씩 무대기를 앉아갖고 해놓은 건 괜찮았는데 사실 좀 떨리기도 했는데 뭐 이쁘게 봐주세요. 이거 처음이니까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 타로의 카드의 유래를 보니까 되게 유래가 많아요. 보는 사람마다 다 각자 유래가 많은데 제가 공부한 건 13세기 유럽에서 유행한 거로 추정되고 유럽에서 만든 가장 오래된 트럼프 그 일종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그 도구로 사용했었어요. 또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타로는 그 우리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처음으로 그 타로 카드가 세상에 알려질 때는 귀족이나 왕족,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어디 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불러다가 귀족이나 이런 사람들을 집에서 불러다가 점을 치고 그랬어요. 근데 그게 유래가 돼가지고 그 귀족이나 왕족의 전용 물수 쓴 거예요, 타로가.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집시들이 이제 일반인들은 볼 수가 없잖아요, 타로가. 그 집시들이 다니면서 카드를 갖고 다니면서 봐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시 카드라고도 얘기해요, 타로 카드를. 그 동양에서도 점을 치는 지배층이나 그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지배하고 있었고, 또 그 타로 카드는 그 십자군 시대에 문명 부흥기에 가장 많이 사용했었어요, 이게 카드가. 그래서 그 사원의 승려들, 그 승려들이 많이 사용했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가면서 전 유럽으로다가 퍼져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 유럽 모든 사람들이 타로를 갖고 점을 치고 미래를 예측하고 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18세기 초반에는 그 로마 교황이 기독교인들에게 정신적인 삶이 해악된다고 그래가지고 금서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점술사들이나 그 마녀사냥이라는 그 명문으로 그때 사용을 시켰었어요. 기독교인들이 그 로마 교황청에서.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 비밀리에 일부의 사람들에게 비서로 전수가 됐죠. 그래서 18세기 중반부터 다시 유행해가지고 1960년도에 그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면서 귀족 사회로 이 혁명이 일어나는 그 가운데 타로 카드가 음에서 양으로 햇빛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 그 타로라는 것은 20세기 들어와서 세계의 모든 사람들한테 이제 점을 보는 것이 일반화됐어요. 그래서 그 마르세유라는 타로가 있거든요.
예.
그거는 마르세유 타로.
마르세유.
그거는 이제 프랑스 국민도서관에 소장돼 있어요. 그래서 가장 오래된 진본 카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마르세유 카드가 진본 카드, 프랑스 박물관에 지금 돼 있어요. 소장돼 있고요. 동양에 비유한다면은 주역의 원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서양의 마르세유 카드나 우리나라의 그 주역의 원본이 되라고 똑같은 거죠. 우리가 주역을 보면 원본이 있잖아요.
예.
근데 서양 그 프랑스 쪽에서는 마르세유 카드가 타로가 진본 카드로 소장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타로 카드는 이제 생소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타로 카드는 78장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78장 된 것도 있고 또 어떤 건 74장짜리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각자의 의미가 다 있어요. 타로를 보면은 타로에서 그 모든 원소가 다 있지만 윈드나 에이스나 컵과 디스크가 있어요. 그 윈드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각자의 10장, 13장 카드가 있거든요. 윈드라는 건 지팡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기준점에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가르치자 너 이거 뭐해라 뭐야 선택의 기준점. 제가 사업을 할 때는 사업을 해도 되겠습니까 할 때는 그 사업이라든가 내가 뭔가 시작하는 카드는 윈드 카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뭐를 선택해야 된다. 아, 내가 취직을 해야 되겠다. 언제 해야 될까? 할 때는 이 윈드 카드를 많이 나와요. 네가
그러면 그 타로를 볼 때
네.
아니, 뭐 강연 중에 질문하면 강연 중에
윈드 카드를
괜찮아요.
질문하면
예.
그 자기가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건가요?
자유롭게. 아니요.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할 때 뽑는 거죠. 아, 당신이 원하는 건 뭡니까? 어?
아, 그럼.
하면서 뽑는 거예요. 그러면 그 뽑는 카드가 본인하고 얘기가 돼요. 다 맞아요. 그리고 돈을 벌리는 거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사업이 언제 잘 되겠습니까? 하면 돈 카드가 나와요. 돈에 대한 건 돈 카드, 디스크가 나와요. 펜타클이라고도 하죠. 동그랗게 옆쪽으로 된 거고, 또 사랑에 대한 마음을 할 때 있잖아요. 우리가 아, 어떤 사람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 사람하고 사랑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러면 컵이 나와요. 컵은 사람의 사랑의 마음과 모든 행복지수가 컵으로 가고 흘러넘치는 게 나고, 또 컵이 엎어진 걸 사랑이 너무 엎어진 거고, 또 사랑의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임무가 있어요, 타로는. 그리고 제가 이제 교통사고가 나거나 몸이 다치거나 이럴 때는 칼로 나와요. 칼은 잘 다루면 칼은 그 솔로몬의 칼이 될 수가 있고, 그 솔로몬의 일화가 있잖아요.
월요일에.
뭐냐면 각자의 두 엄마가 자기 애기라고 그럴 때 솔로몬 왕이 애기를 데리고 와라고 단상에 딱 놓고, 아, 지금부터 두 사람 다 니네 엄마라 그러니까 칼 갖고 와라. 잘라서 주겠다 할 때 정말로 자기 그 애기 엄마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짜 엄마는 그랬어서 그 칼이라는 거는 칼에 윈드 에이스가 나와, 그러니까 소드 에이스가 나오는 건요, 선택의 칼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칼이라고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선택을 잘할 수 있는 칼이고, 칼에 대해서는 또 칼은 잘 다루면 장인의 칼이 되지만 잘 못 다루면 살인자의 칼이 돼요. 그래서 칼도 10개까지가 있어요. 그 첫째 에이스는 좋은 칼이지만 나중에서 그 칼이 8개, 9개, 10개는요, 이건 살인자의 칼이 될 수가 있고 사고 나서 수술하는 칼도 될 수가 있어요. 정말로 그게 많이 있어요. 제가 상담을 할 때 칼이 나왔는데 저는 겨울수를 뽑아줘요. 당신이 그러니까 건강에 대해서 뽑을 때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뽑아요. 3월달에 건강이 어떻게 돼? 칼 나오고 상처나는 거냐? 그 사람은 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조심을 해라. 교통사고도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 오면 칼 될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얼마 전에 제가 사무실을 했을 때 8월달에 저한테 상담한 그 여자분이 계셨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9월달에 칼 될 일이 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래.
근데 칼 댈 일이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근데 돈을 봤어요. 금전운을 보니까 금전이 큰 돈이 보이는 거예요. 유산상속 같은 큰 돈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스크 펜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상하네. 돈이 왜 나오지? 칼을 대고 수술을 하는데 돈이 왜 나오지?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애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 언니 애인 있어요? 근데 이때. 그러면 애인이 큰 돈을 주나? 왜 돈이 나오지? 언니가 병원을 가기 때문에 수술하기 때문에 애인이 큰 돈 주는 거 아니가 했더니 그분은 큰 돈을 줄 분이 아니래요. 종잣돈만 조금씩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도 희한해가지고 아 근데 이상해요. 큰 돈이 보이네요. 그리고 보냈어요. 저 타로를 보는 대로. 근데 한 9월 15일 정도 됐는데 찾아왔어요. 여기 박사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제가 그때 박사님이요. 저 9월 달에 칼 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예 그랬어요? 뭐 상담이 많으니까 뭐 잘 몰라요. 지나가면은. 그래서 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 그래서요. 9월 1일 날 이게 복강경이 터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9월 달에 조심해라 할 거죠. 달로다가 제가 뽑으니까 9월 달에 복강경 수술가 터졌는데 보험료가 나온 거예요. 보험금이. 그래가지고 그분이 저희 그 사무실 근방에 살아요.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도 엄청 왔어요. 그 때문에. 그러니까 달과 그걸 다 뽑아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이제 타로를 상담받으면 갖가지가 많이 있어요. 어저께 같은 경우 제가 밤에 저녁에도 저는 이게 이제 상담을 항상 열어놔요. 근데 상담이 들어왔는데 남편이 바람을 피냐고 물어봐요. 남편이. 그래서 그 타로를 보니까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핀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합니까? 그때 2년 전에 남편하고 카톡방 여자랑 같이 해가지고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자기가 상담을 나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제 저 060 상담을 같이 하는데 다른 분하고 15분을 상담을 했는데 그분을 잊어버려갖고 누군지 몰라고 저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다시 상담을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근데 해달래요. 그래서 상담을 했는데 제 남편이 여자가 있습니까? 물어봐요. 딱 보니까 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가 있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담 시작을 했는데 그 사람은 남자는 분류를 하고 있어요. 분류카드가 있어요. 근데 아 여자친구가 있네요. 애인 있죠? 맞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분은 애인이 아니고 사업성으로 협력하는 관계다. 나하고 공존하는 관계고 동업자 관계지 절대 여자친구는 아니다. 그 여자친구가 그 당신 남편한테 관심이 있지만 여기 사장님은 그 가정 외에는 관심이 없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는 거고 비즈니스상 그쪽 여자분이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다 그랬더니 아 맞아요. 우리 애기 아빠가요. 그 사람이 도움을 준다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카톡의 내용에 2년 전에 뭐 저녁 잘 먹었어요. 아주 사랑합니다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보야. 어? 사랑한다 그러면 그런 거 남편이 알면은 그걸 그냥 지우지 그냥 있겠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있는 거다. 어? 그렇잖아요. 그분이 정말로 연애라고 그러면 아무리 술이 취해도 들어가기 전에 다 지우잖아요. 누가 그거를 바람 피는 걸 여자한테 걸려요. 아무데나 놓고 핸드폰을. 그러니까 핸드폰을 여자분들도 그걸 알아야 돼요. 남자분들은요, 바람 피는 사람들 절대 흔적을 안 남겨요. 흔적을 남기는 건 바람이 아니에요.
흔적을 남긴 바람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자기는 자신이 있으니까 뭐 우리 카톡 하면은 우리도 하면은 저도 이제 뭐 저녁에 라이브를 하지만 뭐 이거 할 때 카톡으로 다 가지고 사랑합니다. 보고 싶어요? 얼마든지 해요. 비즈니스상. 근데 그분은 그걸 갖고 오해가 쌓인 거예요. 오해가 쌓여가지고 그래서 내가 당신 바보 아니야 그랬어. 당신 같은 바람 피면은 그 사랑합니다 문자 두겠어? 들어가기 전에 다 지우고 들어가. 흔적을 안 남기는데. 그랬더니 정말이에요. 그랬어요. 정말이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그래서 오늘 남편이 싸우고 나갔다는 거예요. 언제 들어오냐. 그래서 내가 오늘은 8시 정도 들어오겠다. 시간을 보니까 8시 정도야. 그렇게 들어옵니까? 그래서 그렇게도 들어온대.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뭐예요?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요 싸우고 나가면요 들어올 때는 꼬질꼬질 냄새가 나서 죽겠어요. 그래. 그러면 그 사람이 냄새나고 바람을 피고 왔을까요? 못 피고 오죠. 나가서 술 먹고 진탕이 돼가지고 뭐 남자들 소변 보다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바람 피는 사람이 어떻게 냄새가 납니까? 어? 그래가 그분한테 어저께 자기는 이혼을 하려고 그런대요. 그래서 내가 당신이 이혼하려고 하는 건 당신 운에서 그래. 삼재이기 때문에 당신이 운에서 이혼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걸 참으면 된다. 사람이 이혼하는 것도 때가 있다. 근데 그 때를 지나야지. 지금 겨울인데 봄을 기다려야지 겨울이라고 그러면 할 거 끝낼 거냐. 내년에 곡식 안 심을 거냐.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더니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울더라고요. 어? 절대 이혼은 안 되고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 이혼할 수 있는 되게 많다. 어? 이혼이라는 거는 그런 오해 때문에 이혼하면 안 된다. 그리고 당신이 마음을 비워라. 그리고 이게 가면 집착이 돼요. 특히 여자들이 연애 상담을 많이 오는데 집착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아무 일을 못 해요. 그 전에 상담을 하면서 그 정신병자들 많이 고쳐줬어요. 정신병자들은요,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다 들어줘. 어머, 잘했어. 잘했어. 근데 내가 볼 때는 요거는 요렇게 하는 게 좋겠어. 네가 조금 요건 고치면 좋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말 정신병자를 갖다가 6년 동안 제가 상담을 해서 고쳤거든요. 이름도 바꿔주고 작명도 하는데 이름도 바꿔주고 했는데 지금은요, 어디 가도 다 뒤집어놔요. 고개도 못 들었어요. 처음에 처음 올 때. 박사님하고 고개도 못 들던 애가 지금 어디 가나 자기가 박 뒤집어 놓고 난리가 아니에요. 우리 가게도 오면 뭐 재밌어요. 그렇게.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주는 거예요. 타로가 딴 게 아니에요. 저는 점이라기보다 상담을 해주는 건데 우리가 그 상담을 할 때 오면은요, 갑과 을의 관계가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어줘야 돼요. 상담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와요. 자기가 힘든 거 알아요. 그리고 자기가 언제 될 것도 알아요. 그럼 제가 봐주면서 당신이 지금 힘든데 이건 몇 월 달에 됩니다 해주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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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그 해는 시기가 내가 힘든 부분이 개월수를 뽑아줘요. 저는. 타로가 개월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 1월 달에 될 것이냐 2월 달에 될 것이냐 3월 달에 될 것이냐 이걸 뽑아줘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 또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동생애가 그물 장사를 해요. 그물 장사해가지고 이제 차를 끌고 다니는데 등치도 이만해요. 근데 똑같이 강시가 되죠. 언니 언니 해요. 그래서 한날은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얘기 괜찮죠? 지나간 얘기니까.
예, 예, 예.
예. 이건 어디서 들을 수 없는 얘기. 괜히 이렇게 이제 여담으로 할게요.
근데 이제 고물장사를 했는데 이제 한 번 이렇게 돈을 집어넣고 했는데 700만 원이 남았대. 그래서 언니 1,000만 원 넣으면 1,000만 원이 하루에 빨리 나오는데 할까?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닌 거야. 절대 하지 말아라. 그 사람이 한 번 되지만 지금부터는 안 된다. 그랬더니 돈이 금방 나왔다는 거야. 700인데 700 때문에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때 걔가 저 몰래 거짓말로 그래 하니까 2천만 원 또 베낀 거 끝난 거예요. 그 나중에 왔어요. 그때 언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응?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그 애가 또 한 번은 집을 팔아야 되는데 언제 팔리네요. 그래서 몇 월 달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집을 팔리는데 집을 사는 사람도 한 사람이고 파는 사람도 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그 기회를 놓치면 절대 안 돼요. 여기 선생님들도 기회라는 게 항상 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팔을 그 달이 있어요. 그 달 놓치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만약에 1억이 내놨어요. 그럼 내가 1억을 받으라 그러면 1억까지만 가야 되는데 1억 3천을 요구하면 절대 그 집 안 팔려요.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집을 팔러 오면 분명히 그 사람이 깎을 거니까 그 사람이 원하는 값에서 출하를 팔아라 했어요. 너는 빚이 있으니까. 근데 한참 지나 언니 집이 안 팔려. 그래서 내가 사람 안 왔냐 왔대. 돈이 안 받아서 그러면 안 돼. 그 집이 날아갔어요. 그 때를 기다려야 하는데 곡식을 과일도 딸 때 지나야 따야 되는데 안 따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다 보면 그 때라는 게 있어요. 때, 시기. 어? 그래서 이 타로도 마찬가지예요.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모든 게 흘러가요. 그 내가 아유 내가 때를 잘못 만났어. 아 재수가 없어. 그러면 때를 잘못 만났지만 내가 어느 때가 보면 때가 위로 올라와요. 그러면 아 내가 잘 되면 이 때가 왔어. 야 내가 재수가 좋아. 때가 왔어 그러잖아요. 그 때를 잘 만나야 돼요. 그래서 그 때를 알려주는 게 타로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애가 이제 그걸 또 예를 들어 어느 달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건강을 보니까 얘가 교통사고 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사고는 무너진 탑이라든가 칼이 막 녹슨 그 깨진 칼이 나와요. 그 이제 sword ten이라고 있는데 그게 나온 거예요. 너 건강 조심해라. 네가 잘못되면 쓰러질 일이 있을 거고 정말 조심해야지. 네가 칼 댈 일이 있을 거다. 아니면 사고가 날 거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언니 벌써 쓰러졌어요. 그래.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조심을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 됐어요. 지금 어떤 조심해라고 제가 좀 조치를 해줬어요. 솔직히 이제 제가 나름대로 또 저 나름대로. 그랬는데 전화가 왔어요. 언니, 그래서 왜? 언니 나 차 사고 났어. 왜? 언니 고마워 그래서. 야 사고 났는데 왜 고맙냐? 다른 차가 이 차를 갖다가 내가 그달 조심해라 그랬거든요. 차가 앞머리가 다 개박살인데 몸이 하나도 안 다쳤어요. 몸이 하나도 안 다쳐갖고 고맙다는 거예요. 언니 내가 몸 다쳤으면은 <clears throat> 부도나. 자기가 운전하고 다니니까. 그래서 언니 머리가 흔들려고서 타로를 봤어요. 그랬더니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제가 타로로 다쳤습니까? 물어봤더니 아니다 그래. 타로는 OX예요. 물어보면 OX가 되기 때문에 다쳤냐? 안 다쳤대. 그러면 병원에 가봐라. 그 MRI 찍어봐라. 아무 이상 없을 거다. 그때 이제 며칠 지나고 나니까 언니 그래서 왜? 병원에 갔는데 아무 이상 없대. 합의금 270만 원 받았어 그래요.
합의도. 그래가지고 이제 사무실에 와가지고 좀 이렇게 봉투를 놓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타로를 보는 거에서 긍지를 갖고 정말 사람한테 희망을 주는 메시지 전달해가지고 울고 가는 사람도 많고 죽기 전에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 죽으려고 했는데 선생님한테 죽으려고 그래서 한번 그냥 점이나 보려고 왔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많이 소문이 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한테 앉혀놓고 한 얘기가 너는 죽을 때가 안 됐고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 너는 죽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나를 찾아온 거야. 나도 네가 필요하고 힘들면 언제든지 얘기해. 나를 언니 삼아서 하면 되지. 난 동생이 없어. 어? 내가 언니 할게. 야, 난 너가 동생이었으면 좋겠다. 나는 이렇게 힘든 사람이 좋아. 힘든 사람이 언니를 찾는 거지 힘들지 않으면 나를 찾을 수가 없어. 걔가 지금도 언니 언니 오고 올 때마다 뭐 맛있는 거 사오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제 세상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가 이거를 제가 하면서 저도 한때는 우울증이었었어요. 너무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제가 우리 딸하고 아들을 혼자 키우면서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애들 아빠가 헤어질 때도 넌 다 갖고 애들만 줘. 그래가지고 고생을 시작을 했는데 어느 날에는 가스가 끊겨서 주전자에다가 물 대서 목욕시키고 어떤 데 쌀이 떨어져 햇반 사다 먹이고 장사를 하면서도 손님들한테 꾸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제 자존심에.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해서 우리 딸은 이제 일본에 유학을 가서 일본에서 10년째 있어요. 이제 우리 아들은 또 그 중간에 그 마음 상처가 많이 그런지 군대 갈 때쯤 돼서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훈련소에 갔다 퇴소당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붙잡고 제가 이제 병원에도 입원시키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들, 엄마 면회 한번 가게. 야, 갔다가 그냥 이렇게 쓰러지고 나와. 아무 일 없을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일을 보는 저희 하는 사람이 얘는 오지 말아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우울증 때문에. 훈련소에서 화장실 못 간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외소되고 혼자만 있고 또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저도 이제 맨날 장사한다고 밤늦게 가고 그러니까는 그 아빠랑 맨날 이렇게 이제 엄마를 이렇게 힘든 거 그런 거 봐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잘 이렇게 해놔가지고 잘 해가서 잘 생활을 해봤어요. 생활을 해봤는데 지금은 제가 굉장히 애들한테 고마워요. 저희 아들은 이제 그런 걸 다 뛰쳐나가가지고 지금 엄마라면 최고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걔가 직장 생활을 안 하고 지금 32살인데 이제 중부경찰서에서 이제 컴퓨터 유지보수로 기술자가 됐어요. 기술자가 됐는데 지금 보면은 그래도 엄마, 나는 엄마가 내 엄마라 좋아. 내 엄마라서 좋대요. 저는 행복해요. 뭐 가진 건 없지만 마음이 행복하고 또 저를 인정해주는 주위 사람들도 많고 제가 힘들 때 아, 나 배고파 맛있는 거 사줘 그러면 전화하면 다 와서 사줘요.
어.
그래서 모든 사람이 저 만인의 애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제가 타로를 하면서 이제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든 일을 많이 접해요. 그리고 힘들지 않으면 상담 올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문 앞에 사람이 들어와요. 타로를 보러 오실 때는 꼭 문제를 갖고 오시지 그냥 와서 그냥 타로 봐주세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제가 제 딸이 대학을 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사업이 너무 힘들어. 사업이 잘 되겠습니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들어오시는 분한테 제가 들어오기 전에 타로 한 장을 딱 뽑아요. 저는 답을 알아요. 그분의 답을. 타로 한 장으로. 그러면 앉으면서 아이 뭘 걱정을 하세요. 좋은 것 같으면. 아이 뭘 걱정을 하세요. 다 잘 될 텐데. 그럼 어머 어떻게 하세요? 이미 나왔어요. 저는 한 장 뽑았어요. 그 사람이 한 가지 문제, 좋은 문제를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상담을 왔을 때는 앉아요. 그러면 저는 상담을 할 때 가장 먼저 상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제 경험담으로 먼저 칭찬을 해야 돼요. 상대방한테. 정말 못생긴 사람이면은 이 칭찬할 구석을 찾아야 돼요. 빨리. 칭찬할 때 어딜 찾아야 되나. 못생긴 사람은 피부톤이 이쁘다든가 그래요. 어머 피부가 너무 예쁘시네요. 아니면 칭찬할 게 아무것도 없어. 옷 색깔. 어머 옷 색깔 너무 잘 어울리세요. 헤어스타일 잘 맞으세요. 칭찬을 먼저 해야 돼요. 그게 가장 칭찬을 함으로써 그 사람의 마음이 50% 풀려요. 그래서 제가 타로를 가르치면서 항상 제자들한테 하는 얘기가 사람을 먼저 보면 가장 인사할 때도 인사를 먼저 하고 칭찬을 해라. 어머 사장님 멋있으세요? 아 모자가 멋있으시네요. 또 아니면 아우 저기 입매가 참 예쁘시네요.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안면이 너무 화사하세요. 웃는 인상이 너무 너무 좋아요. 칭찬을 먼저 하면 돼요. 그러면 반은 따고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항상 칭찬을 먼저 해요. 그 상담할 때 그리고 우리가 상담을 해도 혼자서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눈을 바라보고 해야 돼요. 그래야 진실해 보이고. 저는 선글라스 쓰고 까만 안경 뜨고 봐달라고 해서 안경 안 벗으면 상담 안 해줘요. 사람은 눈을 보고 얘기를 해야 돼요.
까만 게 안 쓰겠네.
눈을 보고. 일반 안경에서 까만 안경 쓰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래서 선글라스 벗으라도 안 벗어요.
아유, 이 복장 한번 쳐다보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비밀이 많은 사람이에요.
낮에나 쓰지.
그리고 상대방과 얘기할 때 눈을 아래로 까리고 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 사기꾼이에요. 눈을 쳐다보지 못하는 사람들 사기꾼이 많아요. 그러니까 눈을 아래로 뜨고 목소리가 작은 사람은 거의 100% 사기꾼이에요. 그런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또 목소리 큰 사람 치고 사기꾼 하나도 없어요. 저 목소리 크잖아요. 저 사기 못 쳐요. 칠 수가 없어요. 목소리가 커가지고. 그래서 이 타로 카드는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림으로 그려진 건데 78장이라는 카드가 각자의 자기 임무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의미 부여가 많아요.
네.
의미 부여가 많아가지고 그 각자의 임무대로 타로가 나오는데 타로를 뽑아가면서 그 상대방이 뽑은 거로다가 그 사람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타로가 뽑았는데 아우 난 이거 뽑으려고 했는데 이거 뽑았어. 근데 그건 그 사람의 답이에요. 그래서 타로를 뽑는 순간 우리가 얘기를 잘못해요. 제가 처음에 할 때 타로를 뽑고 얘기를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어머 잘못했어 잘못했어 한 거예요. 순간적으로. 근데 그분은 맞아요 맞아요. 어머 너무 잘 맞아요. 어떤 타로를 보면은 타로와 관계없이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영적인 게 있겠죠. 얘기를 해주면은 소름이 끼친다 그래요. 그리고 특히 제가 이제 이걸 하지만 타로를 보면서 영적인 기운이 강하신 분들이 타로를 뽑을 때가 있어요. 그 카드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 교회 성직자도 오시고 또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도 오시고, 그러니까 그 신의 영역이 크신 분들이 많이 와요. 무속인들이라든가 영적인 기운이 센가 이런 분들도 많이 오셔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눈을 보면요. 그리고 신기가 가득한 사람 있잖아요. 이게 신기는 무속신기. 그쪽에 강한 분들이 눈을 보면 그 카드도 눈을 보면요. 눈이 충혈돼 있어요. 그 눈이 불그스름한 사람들이 거의 그런 쪽이에요. 우울증 환자가 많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늘 우울해서 눈물이 고여 있어요. 그런 사람 상담 제가 되게 잘해. 막 정신 차리라고 그래요. 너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 정신 차려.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막 야단도 치고. 그래서 얘기를 하면서 제가 타로 가르쳐주고 여러 가지를 제가 많이 그런 거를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경험에 바탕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또 이제 타로가 정말 답답한 거 오는 거예요. 답답하지만 않아요. 그 타로를 보면서 어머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스트레스 받는 카드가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하는 거니까 어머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서 힘드니까 왔지. 심한데면 여기 뭐하러.